음식물 쓰레기를 처리 중인데
아저씨, 그거 저 주세요.
불황자 여인이 그걸 빼앗더니 먹으려 하는데
이거나요, 먹을 거야.
아가씨, 이거 먹으면 탈나요.
실랑이하다 결국 쓰레기는 버려지죠.
아무리 배고파도 상한 걸 먹으면 안 되죠.
돈이 없어서 일주일에 못 먹었더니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으이구, 한 그릇 해줄 테니 따라와요.
사장은 여인을 가게로 데리고 갑니다.
여기 앉아있어요. 덮밥 한 그릇 해줄게요.
여인은 자리에 착석하고 사장은 음식을 내오죠.
자, 어서 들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인은 허겁지겁 식사를 하고
맛있어요? 천천히 먹어요.
네, 이렇게 맛있는 덮밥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나저나 젊은 아가씨가 왜 이러고 있어요? 아직 학생 같아 보이는데 가족들은?
저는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하지만 몇 년 전 고아원마저 운영이 힘들어 없어지고 갈 곳이 없어져 길에서 폐지를 주우며 살고 있죠. 열심히 공부해 대학은 붙었지만 등록금이 없어서 포기했고요.
이런, 이름이 뭐예요?
김은주예요.
마침 우리 가게에 일손이 부족한데 여기서 숙식하면서 알바할래요?
정말 그래도 될까요?
그럼 여기서 학비 벌어서 대학 등록금을 마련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열심히 할게요.
어이, 일단 밥부터 먹어요.
그렇게 은주는 가게를 정성스레 관리하죠.
아, 요즘 왜 배가 자꾸 아프지?
은주야, 요즘 안색이 안 좋네. 배 아플 땐 따뜻한 물 좀 마셔야 해.
감사해요, 사장님. 정말 친절하신 분이야.
뭘 그렇게 뚫어지게 봐. 내가 할 테니 저쪽 가서 좀 쉬어.
친절한 사장에게 호감이 생긴 은주.
저번에 주선해준 공무원 아가씨도 퇴짜 났다며? 가게도 도시로 옮겨준다는데 왜 그랬어?
전 여기가 좋아요. 제 고향이기도 하고 제가 도시로 가면 저희 직원은 갈 곳이 없어요.
으이구, 그러다 노총각 딱지 못 댄다.
중매쟁이가 떠나자
사장님, 저 때문에 좋은 선자리까지 마다하시는 거예요?
그럴 리가. 그나저나 은주도 올해엔 꼭 대학 가야지.
저 그냥 사장님한테 시집이 나가면 안 돼요?
뭐래, 가서 일이나 해.
그리고 몇 개월 후
은주야, 오늘 저녁차로 떠나지?
네, 사장님.
그동안 고생했다. 드디어 꿈에 그리던 대학에 가는구나. 이거 이번 달 월급이야. 그리고 도시락 좀 쌌으니 가는 길에 먹으렴.
그동안 감사했어요. 그리고 혹시 날 기다려달라고 말해볼까?
혹시 뭐, 딴 생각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꼭 성공해. 좋은 데 취직해서 멋진 남자친구도 사귀고.
네, 사장님. 그럼 가볼게요.
은주는 차 안에서 봉투를 열어보고 거액 위연금과 편지를 발견합니다.
은주야, 네 마음을 모른 척한 날 용서해. 넌 아직 젊고 예쁘니 꼭 성공해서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란다. 이걸로 돈 걱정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해. 늘 응원할게.
그리고 5년 후 다시 그를 찾아온 은주. 사장은 그녀를 모른 척하고
어, 여보, 뭐? 애가 아프다고? 알았어, 일찍 갈게.
사장님이 날 기다리고 있었을 리가 없지.
은주가 돌아서려는데
박 사장, 갑자기 없는 마누라 타령이야? 외로워서 단단히 미쳤구만.
눈치 없는 중매쟁이는 떠나고
사장님, 나 좀 봐요.
멋쩍어진 사장님.
오랜만이다, 은주야.
나 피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졸업하고 대기업 취직했다더니 이제 제법 아가씨 같구나. 시집가도 되겠네.
그래서 결혼하러 왔잖아요.
무슨? 나랑? 말도 안 돼. 나이 차이가 얼만데. 은주야, 난 시골의 작은 식당 사장일 뿐이야. 너한테 맞는 멋진 남자를 찾아야지.
사장님 아니었으면 전 성공하지 못했어요. 방황하던 저를 친절하게 보살펴준 사장님이. 아니, 오빠가 제 인생의 유일한 남자예요. 저랑 결혼해줄 거죠?
두 사람을 축복해주세요.